안녕하세요. 한국뇌병변장애인인권협회 경산시지회 지회장 이종광입니다.
올해는
코로나십구로 인해 여섯 번째 경산장애인인권영화제를 비대면 온라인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
이번
영화제 슬로건은 지금 여기 지역에서 다 함께 살자입니다.
장애인
장애인이나 노약자 등에 대한 우리 사회 이동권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. 장애인이 버스를 타지 못하는 것은 그가 장애인이기 때문이 아니라 휠체어를 탄 사람도 탑승할 수 있는 저상버스가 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. 장애인도 버스를 타고 싶습니다. 모든 버스를 저상버스로 도입하라. 장애인 콜택시 운영하라. 엘리베이터를 설치하라. 는 이동권 요구는 여전히 유효합니다. 뿐만 아니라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분리되어야 하는 사회라면 장애인들은 여전히 감옥 같은 시설에서 처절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. 그들이 시설을 나가 지역사회에서 자유롭게 함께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함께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. 오늘 이 영화제가 서로의 안녕을 묻고 우리가 연결되어 있음을 확인하며 나아가 더 나은 세상을 갈망하고 요구하는 작은 발걸음이 되길 바랍니다. 지역사회에서 존엄하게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이번 영화제가 곳곳에 존재하는 사회의 장벽들을 하나씩 허물어 나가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